도둑들에 의한, 도둑들을 위한 도둑님들의 정치를 종식시켜야 됩니다. 도둑들에 의한, 도둑들을 위한 도둑님들의 정치를 종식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혁명당을 창단하고 몇 년 지나니 어김없이 또 따라쟁이들이 나오네요. 무슨 무슨 혁명당 이름을 붙이는 등, 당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납니다. 정책도 허경영 정책을 모방해서 허경영의 원조 정책들을 희석시키는 짓거리를 하고 이젠 아예 당명도 따라하는 무능한 대한민국의 정치를 보여주는 반면에 그만큼 허경영 대통령 후보야말로 시대를 가장 앞서가는 시대적 인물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나라 살릴 후보는 유리벽에 갇혀놓고 가짜들은 국민들 시청료로 공중파 지상파 방송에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반기문 안철수에 이어서 반짝 인기로 등장한 윤석열의 인기는 곧 실체가 드러날 것입니다. 정당 중심의 악순환의 고리를 국민의 심판으로 끝장내야 됩니다. 투표를 통해서만이 혁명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거대 정당들의 권력 욕심은 절대로 국민들, 서민들 편에 서지 않습니다. 이제는 국민들이 저항하여 투표 혁명으로 속물 정치를 갈아엎어야 합니다. 정치권들은 선거 때가 다가오면 어디 어디 참배하고 어디 어디 방문, 쪽방촌 연탄 배달하는 모습을 카메라 줌으로 쫙 당겨서 방송을 내보내 국민들 앞에 그럴듯한 미끼를 던집니다. 벼락치기로 참배하고 벼락치기로 방문한다고 대통령 자질이 생깁니까? 어떤 정책이 나옵니까? 저들의 위선과 가식적인 행태들이 이제는 불쌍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선관위와 언론들은 야당, 여당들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여론조사와 방송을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 지지율이 있든 없든 모든 후보자들을 방송과 여론조사에 포함시켜야 할 것입니다. 특히나 허경영 대통령 후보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공정한 선거라는 것을 스스로 국민들 앞에 자백하는 것입니다. 기득권들 대물림하며 국민들 등골 빼서 국민들 돈으로 정당지원금 수백억, 수천억씩 남발하는 기성 정치인들의 선거판 행태는 국민들과 역사 앞에 극악무도한 범죄입니다. 선관위는 모든 대통령 후보를 여론조사와 방송 출연 횟수를 공평하게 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국민들에게 고통지수만 높여주는 정치 끝내야 됩니다. 답은 국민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허경영입니다.
도둑들에 의한, 도둑들을 위한 도둑님들의 정치를 종식시켜야 됩니다. 도둑들에 의한, 도둑들을 위한 도둑님들의 정치를 종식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내년 투표 잘합시다. 허경영 국민배당금 정책에 주목하세요. 정답은 허경영입니다. 감사합니다.